대한석탄공사 장성광업소 29년 8개월, 하청까지 해가지고 31년, 채탄 한 1년 좀 넘게 하고 나머지는 보갱 선산부. 채탄하고 비보갱하고 비교해가지고 보갱이 더 시끄럽고 훨씬 더 위험하고 작업도 더 세고 산소 공급이라든가 모든 게 더 열악하고 채탄이 원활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바로 뒤에서 보조해주는 보조자 역할, 그걸 하니까 훨씬 더 힘이 들고 말이지, 공기도 나쁘고 더 덥고 차광기도 많이 쓰고 발파도 많이 해야 된다고.
발파!
굴진은 100을 저게 굴진에 들어간다면 이 사람들이 빨리 하기 위해서 약 한 8 정도 뚫고 그냥 빨리 빨리 들어가기 위해서 들어간다. 그 나머지의 뒤에서 더 확장을 해가지고 100을 맞추려면 한 이 정도는 구멍을 다시 뚫어가지고 발파를 해가지고 만들이 들어가게 하는 게 보갱의 임무라이지. 보갱 임무. 그러니까 보갱도 역시 차광기 쓰고 발파하고 다 해야 된다. 그 모르는 사람 이걸 몰라. 모르고 보갱이라면 뭐 그냥 뭐 말이지. 채탄 굴진에 대놓으면 말이지 훨씬 더 쉽게 작업을 한다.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. 훨씬 더 해야지. 더 하면 더 했지. 직접 들어보면 보갱이 어떻게 작업한다는 걸 직접 가보면 안다니까. 소음이 심해 차광기 쓰니까 어떠지? 차광기 소리에 그 다음에 발판 보통 빨리 막 작업을 하기 위해서 약 한 10m 정도 20m 이내에 줄을 연결해가지고 거기서 발판을 길을 눌러빈다니까.
하면 몇 미터나 이렇게 영향이 오는지 많이 들어가야 돼.
여하튼 한 50m 이상을 나가야 된다고.
발파!
그 소리가 다 들어가는데. 그 좁은 데서 다 소리 맞는 거야. 노벨, 잠깐 노벨도 쓰고.
저 소리가 막 나지 지금 현재도 매미 우는 소리 찌 소리가 눈만 뜨면 계속 나. 귀가 만약에 그렇게 된 멀쩡한 사람이 그렇게 됐다면 이 살아가는 심리 상태가 어떻겠냐고. 불안하지. 그 안 해주는 이유가 뭐냐고. 근로복지공단이라는 게 근로자를 위한 복지를 말이 해줘야 되는데 반대 방향을 가고 있다. 이야, 반대 방향으로. 작업하다가 말이지 산재를 입었으면 이번 그 인정을 해야 되지 말이지. 엉뚱한 소리하고 말이야. 뭐 나이 많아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말이야. 그 소리나 하고 말이지. 그런 소리는 절대 안 됩니다. 이게 근로자들을 위한 말이지 복지를 꼭 말이지 실행해 주기 바랍니다.